그리스 신화 한 번쯤 들어봤죠? 하지만 그 수많은 신과 영웅들의 이야기가 실제로 어디서 벌어졌는지는 잘 모른다는 게 함정. 그 신비롭고 기막힌 이야기들은 사실 실존하는 장소들에서 출발했답니다. 오늘 우리가 떠날 첫 번째 신화 여행지는 바로 신들의 왕, 제우스가 처음 세상에 등장한 크레타 섬이에요. 자, 타임 슬립하고 계십니다. 지금은 고대 그리스. 제우스는 티탄족의 대빵 크로노스의 아들로 태어났어요. 그런데 이 아버지 예언을 하나 듣고는 멘붕에 빠집니다. 너 내 자식한테 왕좌 뺏긴다. 크로노스는 쿨하게 결심합니다. 그래, 그럼 그냥 낳자마자 삼키자. 그래서 첫째, 둘째, 셋째 줄줄이 출산 삼킴. 하지만 여섯 번째를 임신한 부인 레아 여신, 빡 돌았어요. 이번엔 안 돼. 그래서 몰래 크레타 섬으로 도망가요. 그리고 이다산 깊숙한 딕테 동굴에서 제우스를 낳습니다. 근데 막 태어난 아기 제우스가 울잖아요. 으앙! 크로노스한테 들키면 큰일. 그래서 불러온 이들이 있었으니 이름하여 쿠레테스. 청동 갑옷 입고 쿵쾅쿵쾅 방패 부딪히고 창으로 드럼 연주하듯 소음 퍼포먼스. 이게 다 널 위한 소리야, 제우스야. 이 덕에 제우스는 크로노스 몰래 조용히 딕테 동굴에서 염소 아말테이아의 젖을 먹으며 쑥쑥 자랍니다. 청년이 된 제우스는 이제 때가 됐다. 형제자매 구출 작전 돌입. 크로노스 뱃속에 갇혀있던 가족들 싹 꺼내고 티탄족과 티타노마키아라는 무지막지한 전쟁을 치르죠. 결과는? 네, 우리 제우스. 멋지게 승리하고 신들의 왕좌에 당당히 착석. 이 모든 이야기의 배경이 된 크레타섬, 지금도 그리스 남쪽에 실존합니다. 특히 딕테 동굴, 관광객들 사이에선 여기서 제우스가 자랐다니까 라는 전설이 전해지며 인기 폭발. 종유석, 석순들 가득한 그 신비로운 풍경은 지금도 신화 감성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죠.